네, 농림축산식품부가요, 지난 25일부터 도농 인력 중개 시스템을 구축해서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최근 코로나19 장기화로 경제활동 위축이 되면서 이직 또는 휴직하는 근로자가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반면에 농업 분야에서는 외국인 근로자 수급이 어려움을 겪으면서 인력 부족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농식품부가 대책을 마련한 건데 이 농업 근로를 희망하는 구직자는 도농 인력중개 시스템에 접속해서 근무 희망 지역의 구인 공고를 확인한 후에 온라인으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농식품부는요, 도농 인력중개 시스템을 이용해서 농업 단기 일자리에 참여하는 근로자에게 농가가 지급하는 임금과는 별도로 교통, 또 숙박, 보험을 지원하는데요. 이달부터 도시 근로자를 위해서 거주지에서 해당 인력중개센터까지 이동하는 교통비와 숙박비에 대한 지원을 확대했다고 합니다.
네, 또 농작업 경험이 부족한 근로자를 위해서 숙련자와 함께 영농작업반 편성을 해서 농가에 배정을 하고요. 일자리 제공 농가에게는 현장 실습 교육비를 별도로 지원한다고 하는데요. 이번에 마련된 도농 인력중개 시스템이 잘 좀 운영이 돼서 도시 구직자에게는 일자리를 제공하고 또 농촌의 인력 부족 문제를 해소해서 상생의 길로 좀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도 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